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서로 이렇게 한번 인사합니다. Wonderful. 오른손을 하면서 wonderful. Wonderful은 왜냐하면 원하는 것보다 더 잘 풀리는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원더풀입니다. 아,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고 소원하는 것보다 이천이십 년도는 더 잘 풀리는 그런 축복의 해, 은혜의 해, 응답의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한교회가 사십 년의 세월을 넘어오기까지 그동안 수고하고 애쓰신 온 교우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특별히 삼팔선을 넘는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삼팔선을 넘는 심정으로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며 천막으로 시작하여 오늘의 대역사를 이루기까지 지난 삼십팔 년을 동안을 충성해 오신 주남석 원로 목사님의 수고를 높이 치하합니다. 또한 원로 목사님과 그동안 생사고락을 함께하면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비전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묵묵히 선한 목자 삼고 그렇게 따라 순종하며 부흥의 불길을 이루어오신 장로님들과 그리고 세한교회의 온 성도들의 수고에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 교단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뜨거운 격려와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새 시대의 문을 열어가기 위하여 이대로 취임하신 주진 목사님에게 세한교회의 전권을 위임하여 복음한국, 복음통일, 세계 선교의 꿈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후예와 같은 긍정의 믿음을 가진 세한교회의 온 교우들이 오늘 위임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임직받으시는 백사십구 명의 장로님, 권사님, 안수 집사님과 함께 믿음의 새 역사를 펼쳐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한교회의 전권을 위임받아 앞으로 또다시 새로운 세, 세대로 이제 나가실 주진 목사님에게 저는 여호수아 일 장 이 절로 팔 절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이 말씀을 함께 합독을 하는데 예, 화면에 올라오면 제가 시작을 해야 되겠는데 안 올라오네. 예, 이제 왔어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다 지켜 행하고 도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취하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미국 교회 성장연구소 소장인 위남 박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미국 교회가 대체적으로 쇠퇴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전하는 교회, 성장하는 교회, 이들의 공통점을 보니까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으로 사랑을 많이 베푸는 교회는 여전히 성장하고 있다고 하는 이런 자료를 보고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세한교회가 그동안에 교회 안이나 교회 밖을 향해서 열심히 사랑을 베풀었던 이 모습은 너무나 귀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이런 모습도 안팎으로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그런 씨뿌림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한교회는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고 춤추어왔던 그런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 한마디로 세한교회는 선한 청지기들이 많은 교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무리 웅장하고 화려한 예배당 건물을 건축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곳에 봉사하고 섬기는 선한 청지기들이 없다고 한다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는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훌륭한 교회의 특징은 선한 청지기들이 맡은 바 자기 자리에서 그야말로 비바람을 맞아가면서도 폭풍우 속에서도 온갖 시련과 역경과 오해 속에서도 묵묵히 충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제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아멘.
이 충성은 여러분 좋을 때만이 아니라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춥고 배고프고 그런 가운데에서도 변함없이 충성할 때에 그 교회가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명예롭게 은퇴하시는 일곱 명의 권사님들, 그동안 초대 주남성 목사님과 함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 가운데 인내하면서 오늘의 대역사를 이루오기까지 여러분들의 수고를 주님이 다 기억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여러분, 주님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주님의 면류관이 여러분 앞에 기다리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장로로 임직받으시는 세 분과 새롭게 권사로 취임받으시는 백여덟 명과 집사로 안수받으시는 삼십팔 명의 모두 백사십구 명의 일꾼들은 사십 년을 달려오신 선배들의 믿음의 이 바통을 이어받아서 우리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선한 청지기가 되어 충성하기로 다짐하는 결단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든지 부르면 달려갈 수 있도록 허리에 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허리띠를 동여매고, 왜? 허리에서 힘이 나오니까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또 일하기도 쉽고, 오늘 이렇게 예쁜 한복을 입었는데 일할 때는 한복을 옛날 보니까 다 이 끝나풀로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왜? 그래야 일을 할 수, 거추장스럽지 않고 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한복 입었지만 입고 난부터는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결혼할 때도 신부가 하얀 드레스를 입고 들어오지만 퇴장하는 순간 벗고 그 다음에 앞치마를 입어야 돼요. 앞치마를 입고 삶의 현장으로 뛰어들어가서 삶의 전선을 우려나가야 하는 것처럼 오늘 이 한복을 다 벗어 제끼라는 건 아니고 설령 입더라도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또한 항상 깨어있는 사람들은 등불을 켜고 있어야 돼요. 적어도 세 가지 등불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등불? 기도의 등불이 있어야 돼요. 늘 새벽 기도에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등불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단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년에 일독 성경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착한 행실의 등불을 밝혀야 합니다. 그건 곧 전도와 이런 선교의 열매로 결실로 맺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깜깜한 골목길에 등불이 꺼져 있다고 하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 우리 착한 행실을 통하여 비춰지는 이 등불이 꺼져 있다고 한다면 세상이 얼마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을 보고 실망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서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착한 행실의 빛을 밝혀야 합니다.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임직을 받으시는 분들은 허리띠를 동여매고 등불을 켜고 항상 준비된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준비되었사오니 언제라도 명령만 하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이 일에 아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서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언제든지 무엇이든지 순종하겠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신 분들은 허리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그렇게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청지기가 명, 명심할 건 뭐냐? 나 중심이 아니라 항상 주님 중심으로 충성을 해야 돼요. 가끔 내가 복음이 있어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 복음을 따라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충성했다 할지라도 자기 생각대로 했다고 한다면 주인은 불쾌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또 세한교회 온 성도들을 함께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담임 목사 중심으로 충성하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되셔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재산, 우리의 지식과 재주, 우리의 건강, 사실 이 모든 것은 다 주님께로부터 우리가 부여받은 축복의 선물입니다. 그걸 결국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사회 문제는 움켜쥐려고만 하지 그걸 나누어 주는데 너무 인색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임명받은 직분자들 중에도 그런 사람들이 왕왕 있어요. 어떤 성도는 지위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열심을 냈지 그 지위와 명예를 가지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서는 아무런 일도 사용하지 않은 정말 무익한 종들이 가끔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재물을 움켜쥐려고만 했지 불의한 이웃들을 향하여 나누어 주려고 하는 데는 너무 인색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사회로부터 이렇게 신뢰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비난을 받는 것은 우리가 복을 받으려고만 했고 복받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만 했지 복받은, 받은 복을 나누어주는 데는 너무 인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사회로부터 비난을 받고 이기주의다, 자기들밖에 모른다고 하는 이런 비판을 우리는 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우리는 사회에 나가서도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갈 때에 교회의 신뢰도가 그만큼 올라갈 줄로 믿습니다. 세한교회가 이렇게 부흥한 것도 지역사회에 많이 베풀고 나누었기 때문에 좋은 사회로부터의 이런 선한 영향력을 끼쳤기 때문에 오늘의 교회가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일 등 신자 같은데 교회 문만 나서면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 다른 그런 삶, 그, 어, 구별된 모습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부끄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 옥에 같은 자, 그들을 선대한 것과 박대한 것은 마치 당신에게 한 것으로 인정하고 상보를 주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세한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 사십 년 동안 착하고 충성된 선한 청지기들의 사랑과 헌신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이런 훌륭한 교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오늘 임직받으시는 백사십구 명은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 그들이 보여주었던 아름다운 헌신과 충성과 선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사십 년의 또 다른 새로운 역사를 펼쳐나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수고에 아낌없는 찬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내 작은 교회와 교단까지 섬기면서 해외 선교까지 사랑의 영향력을 넓혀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한교회를 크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쯤이면 됐지 자족하지 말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항상 깨어서 여러분의 허리에 띠를 단단히 동여매고 등불을 활짝 켜고 순종의 삶으로 사랑을 나누어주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칭찬받는 선한 진실된 청지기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임직받으시는 모두가 그리고 오늘 세한교회 온 성도들이 진실되고 선한 청지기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위임받은 주진 목사님에게도 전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올인하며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의 사자가 되도록 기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